<clears throat> 이번에는 세포 분열과 염색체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포 분열과 염색체. 4단은 처음 시작인데요. 세포 분열의 의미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coughs> 우리가 키가 크고 성장하고 자라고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만약 세포가 있다고 합시다. 이 세포입니다. 그쵸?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아는 세포의 모양이죠. 이 세포가 우리가 키가 크면 클수록 이렇게 커지기만 한다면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냐, 아니면 성장한다고 하는 것은 세포가 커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개로 되는 것이냐, 요런 의미의 차이인 겁니다. 이거를 좀 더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이렇게 비교할 수 있죠. 활동지에서 있지만 정육면체를 비교해 보면 됩니다. 정육면체가 있었는데 얘는 가로 세로 높이가 1cm짜리고 얘는 가로 세로 높이가 2cm짜리라고 해볼까요? 좀 더 좋은 비교를 위해서 가로 세로 높이가 4cm인 것도 가져옵시다. 자, 이 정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해볼까요? 겉넓이? 겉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그쵸? 요 넓이가 6개가 있는 거죠. 1 곱하기 1. 요게 총 6면이 있으니까 6 제곱센티미터가 될 겁니다. 얘는 똑같이 2 곱하기 2 해서 또 6개, 4, 6에 24 센티미터 제곱. 얘는 4 곱하기 4 곱하기 6, 4, 4, 16에 96 이렇게 되겠죠. 다 이렇게 당연히 크기가 커지면 겉넓이도 커질 거라는 거죠. 부피를 구해볼까요? 정육면체 부피는 어떻게 구하죠? 그쵸? 가로 세로 높이죠. 그래서 가로 세로 높이를 적용시켜서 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1 곱하기 1 곱하기 1 해서 1 세제곱센티미터. 얘는 2 곱하기 2 곱하기 2, 2, 8 세제곱센티미터. 4 곱하기 4 곱하기 4에서 16에 96. 6. 아, 틀렸죠.
16 곱하기 24, 64cm가 되네요. 자, 이렇게 생각했을 때 겉넓이와 부피의 요 비 있지 않습니까? 요 비를 계산해 보면 겉넓이와 부피의 비, 얘는 1분의 6 해서 6이고요. 얘는 8분의 24 해서 3이고요. 얘는 96분의 64라 해가지고 2분의 3이 될 겁니다. 즉 1.5가 되겠죠. 이렇게 보고 보면 숫자가 어떤가요? 그쵸? 작은 아이일수록 부피에 대한 겉넓이의 비가 큰 걸 알 수 있죠. 큰 것보다 얘가 더 큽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뭐를 할 수 있냐는 거죠. 이 정육면체가 만약 세포라고 한다면 큰 세포일수록 부피와 겉넓이의 비가 작죠. 작은 세포일수록 부피와 겉넓이의 비가 큽니다. 우리는 이 세포의 역할에 대해서 알면은 이걸 좀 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세포의 구조를 보면 요 세포 주변에 세포막이 있고 이 세포막을 통해서 외부로부터 필요한 영양소라든지 필요한 산소 이런 것들이 우리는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노폐물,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들이 세포로 바꿔나가죠. 이 세포 안으로 필요한 물질이 들어오고 필요 없는 물질이 나가고 이걸 하는 게 세포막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포막 겉넓이에 되는 거죠. 막이니까요. 이 세포 크기에 대한 겉넓이의 이 비, 요게 바로 이 물질 교환이 얼마나 잘 일어날 수 있냐가 확인할 수 있는 척도가 되는 겁니다. 즉, 세포가 성장하면서 커지기만 하면, 이렇게 커지기만 한다면 이렇게 이 부피와 겉넓이 비가 안 좋을 거라는 거죠. 이렇게 비가 안 좋으면 물질 교환을 하는데 별로 좋지 않다는 거죠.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다는 거죠. 근데 세포가 우리가 몸이 자라는데 이게 세포가 분열하면서 세포수가 많아진다고 생각한다면 이렇게 세포의 크기를 작게 유지하기 때문에 부피에 대한 겉넓이 비를 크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세포들은 필요한 물질을 더 잘 받고 더 잘 내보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장한다고 하는 것은 이런 이유 때문에 세포가 단순히 커지는 것이 아니라 세포수가 많아지는 거라는 거죠. 이게 세포 분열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 세포 분열할 때 이 세포와 요 세포가 달라야 될까요? 같아야 될까요? 그렇죠. 똑같은 세포가 계속해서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똑같은 세포를 갖고 가는데 요 안에 필요한 정보, 염색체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될 거죠. 그래서 이 염색체는 사람의 염색체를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사진을요. 자, 요게 바로 사람의 염색체입니다. 그쵸? 자, 여기 사람의 염색체입니다. 자, 보면은 요렇게 사람의 염색체는 23쌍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곧 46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염색체는 두 개의 쌍을 이루고 있고 얘 개수는 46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있죠. 얘들이 뭐 하고 있어요? 이렇게 쌍을 이루고 있는데 이 모양이 어떻습니까? 같습니다. 맞죠? 각각의 쌍끼리 이렇게 우리는 각각의 쌍이 모양이 같은 걸 우리는 바로 뭐라 부르냐? 상동 염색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요 마지막에 얘는 모양이 어때요? 좀 다르죠? 얘는 바로 성별을 결정하는 성염색체고요. 못하네요. 성염색체. 그리고 나머지 이 아이들은 다 뭐냐? 성별을 결정한다기보다는 우리 몸에서 뭐 머리 색깔, 색깔, 눈동자 모양, 손발 모양 뭐 이런 여러 가지 모양을 결정하는 상염색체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사람은 이런 유전자를 가지고 있고 대부분의 동물이나 식물들은 이렇게 상동염색체를 유지하면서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물마다 염색체 개수는 다르죠. 대부분. 네, 이렇게 사람 유전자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 유전자는 핵 속에 들어있겠죠. 그리고 이 염색체 하나를 떼서 자세하게 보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책에도 나오겠지만 이 구조를 잘 봐야 되겠죠. 동원체, 염색 분체, 요 하나는 염색체, 요가 쌍으로 있으면 뭐다? 상동염색체. 그쵸? 여기에 사람은 다양한 유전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유전 정보가 이렇게 각각에 대해서 유전 정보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런 유전자들이 46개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중 마지막 거는 성별을 결정하는 성염색체, 나머지 22쌍 44개는 모양 결정 상염색체라는 겁니다. 요게 세포 분열과 사람의 염색체에 대한 내용입니다.